치즈가 아침 인사를 합니다. 오늘은 묘린이 집에 가는 날입니다. 묘린이 집에 가기 전에 이것저것 할 일을 해봅니다. 맑은 물을 마십니다. 그런데 치즈는 다른 물에 더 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몰래 마시는 물이 더 맛있죠. 저도 언젠가 치즈의 물을 몰래 마셔야겠습니다. 밥 먹을 고양이는 손을 들어보라고 했더니 치즈가 발을 들었습니다. 어쨌든 밥은 줘야겠죠. 치즈가 밥을 맛있게 먹습니다. 밥을 먹고 나니 힘이 넘칩니다. 묘린이 집은 까맣게 잊은 채 장난을 치네요. 이제 등원 준비를 해야겠습니다. 빗질을 하고 마음에 드는 옷을 골라봅니다. 치즈는 묘린 룩을 선택했습니다. 케이프에는 치즈의 명찰이 있고 모자의 병아리 배지도 멋있습니다.
모자 때문에 치즈가 고장이 났네요. 불편한 건 참을 수 없습니다. 모자를 벗고 묘린이 집으로 향합니다. 따스한 햇살에 치즈의 털이 더 윤기나 보이네요. 하원길에도 치즈는 모자 때문에 고장이 났습니다.
알겠어, 빼줄게, 일로 와. 어이구.
날이 저물고 치즈도 잠자리에 누웠습니다.
치즈 탐험 신비의 세계.